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십오일 십오일 정유. 청. 여진도독 일시행사. 도라로도. 십오일 정유. 맑음. 진도독과 같이 동시에 수군을 출발시켜 나로도에 도착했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십육일 십육일 무술. 청. 류라로도. 십육일 무술. 맑음. 나로도에 머물렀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십칠일 십칠일 기해. 청. 류라로도. 십칠일 기해. 맑음. 나로도에 머물렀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십팔일 십팔일 경자. 청. 미시. 행사도방답. 십팔일 경자. 맑음. 미시의 군사들을 이끌고 방답으로 갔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십구일 십구일 신축. 청. 조. 이박좌 수영전양. 즉소견차면. 삼경. 이박우하계도. 미명행사. 십구일 신축. 맑음. 아침에 좌수영 앞바다 옮겨서 정박했다. 슬픈 마음이 들었다. 삼경. 하계도로 옮겨서 정박했다. 어두울 때 군사들을 움직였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일 이십일 이민. 청. 진시. 도유도 즉천장유제도기 위진병. 수륙협공. 적기대좌. 다유황구지상. 주사출입방포. 이십일일 이민. 맑음. 진시의 유도에 도착했다. 당나라 유제독이 이미 병력을 앞으로 전진시켰다. 수군과 육군이 협공하였다. 적의 기세는 크게 거겼다. 대부분 겁에 질린 상태였다. 수군은 들어갔다 나왔다 하면서 포를 쏘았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일일 이십일일 계묘. 청. 조진병종 일상전. 이수조지천. 불능박전. 남해지적. 승경선임내. 초탐지제. 허사인 등추지. 적하륙등산. 기선여잔물탈해. 증납도독. 이십일일 계묘. 맑음. 아침에 병력을 진입시켜서 하루 종일 전투를 벌였다. 조수가 빠져서 수위가 낮아서 정박하여 전투를 할 수 없었다. 경선을 탄 적이 들어와 정탐했다. 허사인 등이 추적하자 적은 배를 버리고 산으로 올라갔다. 그 배에 있는 여러 물건을 탈취하여 도독에게 주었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이일 이십이일 갑진. 청. 조. 진병상전. 이유격 중환좌비. 불지중상. 당인 십일 명. 중환이사. 지세만호 옥포만호 중환. 이십이일 갑진. 맑음. 아침에 병사들을 진입시켜 전투하였다. 유격이 좌측 어깨에 탄환을 맞았지만 중상에 이르지는 않았다. 당군 열한 명이 탄환을 맞아 죽었다. 지세포 만호와 옥포 만호가 탄환을 맞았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삼일 이십삼일 을사. 청. 이십삼일 을사. 맑음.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사일 이십사일 병오. 청. 남해인 김덕유 등 오인 출래. 전기경적정. 진대강귀. 이십사일 병오. 맑음. 남해 사람 김덕유 등 오인이 나갔다 돌아왔다. 적정에 대해 보고했다. 진대광은 돌아갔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오일 이십오일 정미. 청. 진대강활래. 류제독 갈래전. 김정혈래견. 이십오일 정미. 맑음. 진대광이 되돌아왔다. 류제독의 편지를 가지고 와서 전했다. 김정현이 와서 보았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육일 이십육일 무신. 청. 정응용 내언북도사. 이십육일 무신. 맑음. 정을용이 와서 북도의 일에 대해 이야기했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칠일 이십칠일 기유. 우. 서풍대기. 형군 문송서. 가수병지속진. 식후. 견진도독. 종용논화. 석. 신호일의 견이숙. 이십칠일 기유. 비내림. 서풍이 크게 불었다. 형군문이 편지를 보내서 수군이 신속하게 진입한 것을 칭찬했다. 식후에 진도독을 보고 조용히 토론하고 이야기했다. 저녁 신호의가 와서 보고 잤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팔일 이십팔일 경술. 청. 서풍대기. 대소선불득 출입. 이십팔일 경술. 맑음. 서풍이 크게 불었다. 대소선 모두 출입할 수 없었다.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이십구일 이십구일 신해. 청. 이십구일 신해. 맑음. 천오백구십팔 년 구월 삼십일 삼십일 임자. 청. 시석. 왕유격 복유격 리파총 솔백여 선도진. 등촉현왕. 적도필파담. 삼십일 임자. 맑음. 저녁에 왕유격, 복유격, 이파총이 전선 백여 척을 이끌고 진에 도착했다. 등불이 휘황찬란하게 빛나 적의 간담이 찢어졌을 것이다.